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제가 네트백 만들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보통 이 마크라메로 네트백 만들기를 하실 때는 보통 우동끈이라고 불리우는 좀 더 도톰하고 먼지 안 나는 끈을 사용하세요. 근데 제가 지금 딱 오늘 우동끈이 집에 떨어져서 일반 마크라메 면사로 하려고 하는데요. 이게 지금 구십 합짜리 실입니다. 우동끈보다는 조금 이게 가늘죠. 보통 우동끈 백이십 합 뭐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데 요거는 좀 일반 끈보다 가늘어서 제가 이렇게 두 가지의 네, 면사를 구십 합짜리를 두 줄을 한 줄처럼 사용해서 요게 한 줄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요렇게 같이 섞어서 사용하려고 합니다. 지금 보시면 제가 양면 테이프에다가 이렇게 붙여놨어요. 이렇게 양면 테이프 혹은 뭐 마스킹 테이프를 사용하시면 위에다가 덮어서 고정을 하신 다음에 여기에서부터 이제, 어, 끈을 평매듭으로 묶어주기 시작하면 됩니다. 총 스무 줄을 사용했는데요. 한 줄, 두 줄, 세 줄, 네 줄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. 네, 요게 한 줄이라는 생각으로 하기 때문에 한 줄, 두 줄, 세 줄 요렇게 세었습니다. 총 스무 줄 이백사십 센티미터로 지금 잘라서 걸었고요. 여기에서부터 평매듭을 시작하는데 얘가 한 줄이기 때문에 요렇게 평매듭을 하시는 게 아니라 요렇게 잡고서 요렇게 평매듭을 하셔야 됩니다. 요렇게 하고 요렇게 이렇게 해서 하나의 평매듭이 되었습니다. 네, 이렇게 한 줄의 평매듭이 완성되었습니다. 그러면 이 평매듭을 이 위로 올려서 여기다가 붙여줄게요. 이렇게 고정을 해줍니다. 이게 바닥으로 가는 바닥면이 됩니다. 네, 이렇게 바닥면을 다 붙여주었으면 이제 두 번째 평매듭을 하는데요. 어, 요게 한 줄이라고 말씀드렸죠. 이거 한 줄로 계산을 하시고 두 줄을 빼놓으시고 여기 두 줄, 여기 두 줄을 잡고 여기 네 줄입니다. 평매듭을 해줍니다. 크로스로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잡고서 이렇게 평매듭을 해줬고 이쪽 끝이 남았습니다. 그러면 이 아이를 뒤로 돌릴게요. 네, 돌린 상태에서 그러면 역시 두 줄을 빼고 이렇게 네 줄로 평매듭을 해줍니다. 네, 이렇게 다 했으면 이제 이 옆쪽을 여기 두 개, 여기 두 개 있죠? 이 아이들을 평매듭을 해줄게요. 이렇게 모아서 자, 이제부터는 계속해서 다음 단, 다음 단 크로스로 계속 평매듭, 평매듭만 해주면 됩니다.
네, 평매듭을 해줍니다. 두 줄이 한 줄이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네, 어렵지는 않은데요. 하다 보면 사실 막 헷갈리긴 하네요. 네.
네, 이렇게 쭉 평매듭으로 내려와서 여기까지 했습니다. 자, 이제 손잡이를 만들 건데요. 일단 요 끝에 여기 옆부분 두 줄, 예, 실제로는 네 줄이죠. 여기다가는 제가 우드볼을 끼워서 장식을 해줄 거고요. 이쪽도 두 줄 빼고, 그러면은 요 나머지 이 아이들 중에서 센터에서 갈라서 이렇게 손잡이를 만들려고 합니다. 이렇게 손잡이가 되고 여긴 우드볼 장식이 달릴 거예요. 우드볼에다가 이 아이들을 넣기 위해서는 마스킹 테이프로 끝부분을 잘 감싸서 뭉쳐줘야지 우드볼에 넣기가 좋습니다. 이렇게 뭉쳐서 우드볼에 끼워주시고요. 제가 갖고 있는 우드볼은 구십 합짜리 이 줄 네 개가 간신히 들어가는 사이즈예요. 짜잔. 이렇게 하고, 네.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손잡이를 만들어 줄 거고요. 반대편에도 우드볼을 끼워줄게요.
여섯 개씩 잡아줬습니다.
머리끝이 이렇게 그 다음에 잠깐만 뒤로 네,
이렇게 네, 어렵지 않죠? 어, 이 아이들은 아까 임시로 고정했던 테이프 풀어주시고요. 이렇게 하나로 묶어줘야 하기 때문에
자, 이제 이 부분을 로프 매듭을 해주는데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감을 거니까 이 정도로 남기고 여기서 매듭을 해줍니다. 단단하게 잘 감아주세요.
너무 단단하게 감으면 나중에 이거 잡는 게 안 나올 수도 있거든요. 저는 힘이 좋아서 항상 단단하게 감아가지고 가끔은 이게 잡아당길 수가 없을 정도로 단단하게 감아가지고
잘 가서 네, 다 됐죠? 여기 실끝을 넣어서 처음에 남겨둔 꼬리로 쏙 잡아당겨주면 얘가 중간쯤 들어갔다는 게 느껴질 때 이쪽 끝을 잘라주시고요. 이 끝을 안 보이게 쏙 조금만 잡아당겨주시고 이쪽 끝도 싹둑.
네. 그러면 절대 안 풀립니다. 지금 매듭은 여기에 있어요. 네. 요렇게 나머지 이쪽도 마저 해줄게요.